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기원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지영입니다.
저희가 나와 있는 이곳은 포항 아이파크 모델하우스입니다. 포항이 미분양 관리 지역에서 벗어나면서 신규 공급을 하고 분양을 할 때마다 완판을 기록하고 있는데 현재는 경상북도에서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규 공급 현장마다 대형 프리미엄 브랜드에 대한 기대감과 관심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또 한 가지 리얼 학세권 아시죠?
아, 리얼 학세권. 우리 자녀를 둔 학부모라면 솔깃해지는 단어죠.
솔깃하죠. 그래서 우리 3040 세대 학부모들 사이에서 관심이 아주 뜨겁죠.
그렇죠. 근데 저는 사실 청약 통장만 가지고 있는 초보 청약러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얼 학세권이 얼마나 좋은 말인지는 알 것 같거든요. 우리 아이들의 제대로 된 교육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오늘 지영 씨도 그러면 포항 아이파크 함께 공부하면서 한 단계 레벨업 할 수 있는 공부 지금부터 열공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정확하게 위치부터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포항의 랜드마크가 될 포항 아이파크의 위치는 어딘가요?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오천읍 용산리 360-131원에 있습니다. 포항 아이파크만 해도 1144세대고 포항 아이파크를 비롯하여 주변에 4,400세대의 용산지구가 완성되면 대단지 브랜드타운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이렇듯 아파트를 선택할 때 아파트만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아파트의 가치를 더 높일 수 있는 조건이 있죠. 입지 프리미엄을 자랑해 드릴게요. 먼저 교통입니다. 포항에서 울산, 부산까지 이어지는 동해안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고 남포항 IC가 근처에 있기 때문에 포항에서 대구, 서울, 수도권까지 이어지는 광역교통망을 자랑합니다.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아무래도 교육 환경을 굉장히 중요하게 볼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포항 아이파크는 자녀 키우기에 더없이 좋습니다. 초품아는 조건이 아닌 필수가 되었죠. 문덕초, 원동초, 오천초, 그리고 신흥중학교 오천고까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하며 또 좋은 소식은 주변에 신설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들어설 예정이어서 부모와 자녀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우수한 교육 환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초중고가 다 인접해 있어서 안심할 수도 있고 또 우리 아이들의 미래 가치까지 높여줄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주요 시설에 대한 프리미엄을 설명해 드리자면 단지 인근에 이마트, 메가박스, 병원, 생활 인프라까지 확보되어 있고요. 단지 바로 앞에는 자연환경이 우수한 냉천 수변공원이 있고 부지 규모만 축구장 3배 크기에 달하는 오천 체육문화타운이 들어선다고 하니 쾌적한 그린 에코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 가치가 높습니다. 지영 씨, 워라밸이란 말 들어보셨죠?
워라밸이란 말은 잘 알고 있죠. Work and life balance, 일터와 생활 공간의 밸런스 맞춤인데요. 포항의 상징이자 대표적인 그룹인 포스코와 현대제철 등 주요 산업단지가 인접해 있어서 직주 근접이 뛰어나고요. 이 매머드급 규모의 블루밸리 국가산업단지가 2025년에 완공됩니다. 일자리 창출, 그에 따른 대규모 인구 유입, 각종 인프라, 비전부터 배후 수요까지 아이파크 입주 시점과 맞물려서 생각을 해본다면 경제 파급 효과가 무려 27조 원에 달할 만큼 어마어마한 프리미엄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포항 아이파크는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죠.
와, 실속과 수익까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포항 아이파크 단지 내부는 어떻게 구성됐는지 궁금한데요.
포항 아이파크는 대지 면적 약 4만여 제곱미터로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9층까지 총 8개 동 1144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용 면적별로는 75제곱미터 169세대, 84제곱미터 A 754세대, 84제곱미터 B 98세대, 84제곱미터 C 73세대, 101제곱미터 50세대로 대부분이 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중형부터 희소성과 가치가 있는 중대형까지 완벽한 면적으로 구성됐습니다. 아이파크 하면 조경을 빼놓을 수 없죠. 포항 아이파크 조경 컨셉은요, 매일매일 휴가를 온 듯한 호텔 앞 정원, 스테이 가든이라고 합니다. 라운지 가든에서 산책을 할 수 있고 주민 운동시설, 어린이 놀이터를 계획하여 가족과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으며 캠핑할 수 있는 피크닉 캠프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단지 내에서 원스톱 라이프를 즐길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들은 어떻게 갖춰져 있을까요?
쾌적한 실내에서 독서와 공부를 할 수 있는 북카페, 독서실, 그리고 어르신들의 소통과 친목 도모를 위한 실버 커뮤니티 존, 입주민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고품격 실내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센터, GX룸 등이 마련됩니다.
포항 아이파크에서는 정말 하루하루가 특별한 일상이 될 것 같아요. 이제 가장 중요한 유닛을 소개해야 되죠?
자, 그에 앞서서 포항 아이파크만의 특혜를 소개해 드릴게요. 스타일 선택제를 도입해서 두 가지 인테리어 스타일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연의 느낌을 그대로 살린 우드톤의 내추럴 스타일과 고급스러운 도시 감성의 어반 스타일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잠시만요. 혹시 무료인가요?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전 세대 모두 무료입니다. 원하시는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인테리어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빨리 한번 유닛을 만나봐야겠는데요. 주거 공간의 최강자로 소문난 아이파크를 지금 빨리 만나보러 가시죠.
첫 번째 포항 아이파크 전용 면적 7호 타입 유닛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과 아동방 2개, 알파 공간, 욕실 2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보시는 7호 타입은 도시적 감성인 어반 스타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확장형이고 일부 유상 옵션이 포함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델하우스 오픈 전에 저희가 미리 공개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시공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청약이나 계약하시기 전에 미리 방문하셔서 꼼꼼하게 구경도 해보시고 자세한 상담까지 받아보세요.
야, 7호 타입 현관인데도 이렇게 럭셔리하네요.
그러니까요. 딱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화사한데 전신 거울.
전신
네, 현관에 거울이 있으니까 이 공간을 조금 더 확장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신발장이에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gasps> 와,
신발장.
방이 어이구 크네요, 여기도.
넉넉해요, 생각보다.
예.
그리고 아이파크의 디테일을 느낄 수 있는 점이 뭐냐면 신발장 하단이 띄워져 있어서 여기에 젖은 신발이나 자주 신는 신발을 넣어주시면 좀 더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복도를 따라서 이동하면 시야가 탁 트인 거실이 나옵니다. 큰 창문도 개방감을 더하고 있는데 인테리어도 더 넓어 보이게 하는 효과가 있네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7호 타입은 어반 스타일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차분하고 도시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바닥재부터 복도까지 쭉 컬러 톤을 맞춰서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하나 체크할 게 있는데 뭔지 눈치채셨나요?
눈치챘죠. 바로 이 양쪽에 있는 아트 월인데요. 너무 고급스러워요.
바로 이 아트 월이 개방감 플러스 거실의 품격을 한 차원 높여주는 포인트가 됩니다. 아트 월을 선택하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거실 전면에는 고급스럽게 포셀린 타일이, 그리고 나머지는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됩니다.
잠시만요. 근데 포셀린의 장단점이 뭔가요?
네. 포셀린은 천연석의 고급스러움을 살리고 내구성이 좋은 타일인데요. 요즘 셀프 인테리어를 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시공이 매우 어렵고 돈이 많이 든다는 겁니다. 포항 아이파크는 알아서 척척 준비해 준다는 거죠.
아, 이래서 아이파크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또 아이파크만의 자랑거리 아니겠습니까? HDC 홈 네트워크 시스템을 통해서 조명과 온도 그리고 환기를 제어하고 전기 에너지 사용량도 모니터링할 수 있는 10.1인치 월 패드입니다. 화면이 커서 어르신이나 아이들도 작동하기 편하게 큰 패드를 적용했습니다. 조명의 밝기와 색 온도 변화를 직접 취향에 맞춰서 바꿀 수 있습니다.
안방, 침실 1, 2, 주방에 설치되는 에너지 미터의 조명 제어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와, 여기가 우리 주부님들의 로망을 실현시켜드릴 주방입니다.
예. 이런 디귿자형 구조가 왔다 갔다 하면서 편하고 주방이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세라믹 패널로 주방의 상판과 벽까지 그대로 연결해서 통일감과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포항 아이파크는 인테리어를 걱정할 필요가 없겠어요.
네, 고민을 더 줄여드립니다. 3구 가스 쿡탑, 레인지 후드, 전기 오븐 기본으로 제공해드립니다. 그리고 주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LDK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LDK형 구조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이닝 공간이 하나로 이루어진 걸 말하는데요. 가장 큰 장점은 개방감이 크고 동선이 원활하며 주방에 있는 부모가 거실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과 눈 맞춤할 정도로 가족 간의 소통이 잘 된다는 겁니다.
역시 아이파크가 이런 트렌드들을 잘 잡아내거든요. 자, 이번에는 주방하고 연결되어 있는 다용도실을 한번 만나볼까요? 다용도실은 넓을수록 좋거든요. 세탁기, 건조기 설치 공간 확보는 물론 보조 주방으로도 이용할 정도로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했습니다.
또 놀랄 일이 남아있어요.
뭔데요?
보세요.
어머, 이게 뭐예요?
이야, 주방 팬트리입니다. 주방에도 힘을 주고 싶다. 주방 수납 강화용으로 준비한 유상 옵션인데요. 안방 통합형 룸으로 아쉬우신 분들은 기본형으로 알파룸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알파룸이 아파트 최신 트렌드에 빠지지 않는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역시 아이파크가 이 트렌드를 잘 반영을 했네요.
여기는 아동 침실 1, 2를 합친 통합형 룸인데요. 엄청 넓죠? 홈 오피스 공간으로 꾸며드렸는데요. 요즘 재택근무로 집에 있는 시간이 워낙 많으니까 이렇게 작업실이나 서재로 연출해도 좋겠습니다. 포항 아이파크만의 혜택, 여기에도 적용이 됩니다. 침실 1, 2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통합형 룸을 원하시면 무상으로 바꿔드립니다.
헉, 무상 옵션이요?
무상으로.
와, 이번에 포항 아이파크가 진짜 통 크게 쏘는 것 같아요. 특히나 우리 아이파크가 입주자들의 니즈를 잘 파악해서 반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인테리어 맛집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공용 욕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신욕 가능한 욕조가 있고요. 그리고 거울이 달린 슬라이딩이 가능한 수납장이 있는데 욕조 용품들을 이렇게 제대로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근데 현관하고 가까이 있으니까 요즘 같은 시국에 또 바로 들어와서 손 씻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7호 타입의 하이라이트죠. 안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짜 너무 좋네요.
부부가 지내는 곳인 만큼 우아하고 품격 있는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 공간도 넉넉하게 구성됐습니다.
저는 특히나 이런 부부만의 발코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탁자 하나 싹 갖다 놓고 홈카페처럼 만들 수도 있고 정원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활용도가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이곳은 안방 입구 안쪽에 마련된 파우더룸입니다. 욕실과 드레스룸 동선에 맞춰 화장대가 배치되어 있고 드라이어 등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또한 알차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예쁜 조명 밑에서 제가 메이크업을 할 생각을 하니까 진짜 너무 설레네요.
네. 네.
자, 그렇다면 제 뒤쪽에 있는 게 드레스룸이겠죠? 한번 열어볼까요?
짠!
짜잔!
야, 넓어요, 넓어. 네.
와, 여러분, 이 공간감이 혹시 느껴지세요? 우리 와이프 옷, 남편 옷 같이 걸어도 될 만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드레스룸 진짜 탐나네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창문이 있어요. 창문이 있어야만 옷을 잘 관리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궁금한 게 이 파우더룸이랑 드레스룸이 안방 특화 상품인가요?
아닙니다.
오,
안방에 이 드레스룸하고 파우더룸은 그냥 세트예요. 기본 세트입니다.
세트.
세트로 갑니다, 세트로. 그리고 저는 안방에서 이곳이 탐나는데요. 부부욕실입니다. 바로 부부욕실.
<gasps> 마치 무슨 호텔 욕실처럼 너무 고급스러워요. 특히나 여기 샤워부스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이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비데 일체형 양변기, 휴지걸이, 일체형 욕실폰도 무료로 제공되니까요. 포항 아이파크의 혜택 마음껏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지영씨, 7호 타입 유닛 쭉 둘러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일단은 세련되고 감각적인 분위기가 마음에 들었고요. 아이파크가 트렌드를 잘 반영했구나라는 게 보여서 더욱 마음에 들었습니다. 챙길 수 있는 무료 혜택이 많다는 점, 이게 사실 정말 혹하더라고요.
지영씨가 집 보는 능력 지수가 올라간 것 같은데요. 여러분을 위해서 다시 한번 7호 타입 핵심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4bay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안방, 침실 1, 2가 합쳐진 통합형 룸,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알파룸, 부부욕실과 가족욕실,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항 아이파크만의 특혜, 통합형 룸과 알파룸은 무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고 주방 수납 강화형으로 유상 선택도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드레스룸도 기본으로 제공된다는 점 꼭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국평이라고 부를 정도로 인기가 많은 평수죠. 포항 아이파크 전용 면적 84A 타입 유닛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 1, 침실 2, 알파룸, 욕실 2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84A 타입은 내추럴 스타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유닛 내부는 확장형이고 유상 옵션이 포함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델하우스 오픈 전에 저희가 미리 소개를 해드리는 거라서 실제 시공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청약이나 계약하시기 전에 미리 방문하셔서 꼼꼼하게 구경도 해보시고 자세한 상담까지 받아보세요.
현관에 들어서니까 7호 타입과 또 다른 분위기죠.
그러니까요. 여기가 내추럴 타입이라서 그런지 우드랑 화이트 조화가 되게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요. 신발장 하단이 띄워져 있어서 젖은 신발이나 자주 신는 신발을 놓기에도 편리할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상당히 넓어요.
와, 그러네요. 신발을 많이 보관할 수가 있겠어요.
옆에도 또 신발장이 있습니다.
와, 이겁니다.
이거죠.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네요.
가족 수가 많아도 이 정도면 충분하죠. 수납 공간이 더 있어요.
또 있어요.
이거는 깜짝 놀라실걸요? 거울까지 있는데 이 안에 보시면 짜자자자자잔 팬트리입니다.
여기다 애들 용품 갖다 놓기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괜찮죠. 생활용품들을 다 보관할 수 있잖아요.
와, 진짜 넉넉하다, 여기는.
먼저 84A 타입의 침실을 공개합니다. 이곳은 침실 1인데요. 일단 아이방으로 꾸며놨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예쁘죠?
네.
아동방에는 반침장 한 개소가 기본으로 제공해드리면서 수납 활용도도 높습니다. 여기는 침실 2입니다.
네.
인테리어 보세요. 야, 이렇게 되네요.
우리 아이들 너무 좋아하겠다.
딱 아이방으로 안성맞춤이죠.
그러니까요. 자, 이번에는 84A 타입의 공용욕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선반 그리고 욕조가 제공이 되고요. 거울 슬라이딩 장이 마련돼 있어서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gasps> 와, 거실이 진짜 넓고 확 트여 있어요.
특히 거실은 아트 월과 함께 오크 바닥재와 우드의 조화가 돋보이는데요. 전체적인 통일감과 함께 더 넓어 보이고 거실에 부드럽고 따뜻함을 더합니다. 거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인데요. 주방도 굉장히 여유가 있네요.
그러니까요. 우드의 느낌이 주방에도 편안하게 적용이 되어 있네요. 싱크가 디귿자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요리할 때 정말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곳 역시 주방 상판과 벽까지 세라믹 판넬로 통일감을 주면서 품격 있는 주방으로 연출했습니다. 세라믹 판넬을 선택하지 않으셔도 내구성, 내열성에 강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구성이 되니까요. 이런 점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84A 타입 주방은 수납 강화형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벽처럼 보이지만 문이 있습니다. 문을 열면 복도 창고가 나옵니다.
와, 진짜 넓다.
창고예요, 이게. 식료품, 생필품 보관할 수 있고요. 복도 쪽에 있어서 아이들 짐이나 반려동물 용품도 이곳에 알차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대형 팬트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문을 열면 이곳에서 대형 팬트리, 주방 팬트리가 또 나옵니다.
와, 여기는 방금 거기보다 더 넓은데요?
더 넓죠. 공간도 깊고 수납력과 럭셔리함을 한 번에 잡았습니다. 주방 수납 강화형을 유상으로 선택할 시에는 확장된 다이닝 공간, 주방 팬트리, 복도 창고까지 3종 세트가 제공될 정도로 특화된 설계로 준비했고요. 선택하지 않을 시에는 알파룸으로 제공되니까 활용도에 맞춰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은 주방 안쪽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세탁기, 건조기를 세워도 되고 나란히 둬도 넉넉한 만큼 공간을 확보해 두었고요. 여기에 창문이 또 있어서 연기 나는 음식할 때 사용하는 보조 주방으로도 이용 가능합니다.
자, 드디어 84A 타입의 하이라이트 안방을 소개합니다. 우!
야, 안방입니다. 부부 침실은 침대 하나 놓으면 딱 끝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큰 침대를 가운데 뒀는데도 좌우로 공간이 이렇게 남아요. 이렇게 남아요.
자, 그리고 역시나 안방 발코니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부부만의 취미 공간으로 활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방 내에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세면대 보세요. 고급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 욕조 대신 독립 샤워부스 공간으로 나뉘어 급할 때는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늘 이 공간이 기대가 되더라고요.
네, 이 공간
바로바로 이 파우더 룸과 드레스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허투루 쓴 공간이 하나도 없어요. 위에서 싹 비치는 이 은은한 조명이 너무 예뻐.
아직도 남았습니다.
아직도?
네, 아직도 남았어요.
뭐가요?
짜잔! 드레스룸입니다.
와, 세상에!
사계절 옷은 물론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대형 캐리어도 이곳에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대형 드레스룸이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채광과 통풍에 용이한 창문도 배치되어 있고요. 의류 가전제품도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여유가 있네요.
지금까지 포항아이파크 84A 타입 유닛 쭉 둘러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자녀가 있는 가정이라면 84A 타입이 좀 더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84A 타입 핵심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채광과 통풍이 우수한 4bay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안방, 침실 1, 2, 알파룸, 부부 욕실과 공동 욕실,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포항 아이파크만의 특혜, 기본적으로 알파룸과 대형 드레스룸이 설치됩니다. 알파룸 대신 주방 수납 강화용으로 유상 선택도 가능하다는 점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항아이파크 75 타입과 84A 타입을 살펴봤는데요. 가장 큰 101 타입도 기대가 되네요. 또 다른 분위기를 연출했다고 하니 모델하우스에 직접 방문하셔서 눈으로 확인하시고 포항 아이파크의 특혜와 정보도 챙겨보시면 좋겠네요.
제가 직접 와서 살펴보니까요. 역시 아이파크가 아이파크 했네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리얼 학세권부터 환경까지 완벽하게 갖춰진 인프라, 여기에 아이파크라는 브랜드까지 더해줘서 포항 아이파크의 미래 가치가 더욱 기대됩니다. 포항에서 만나는 아이파크, 여러분이 꿈꾸는 순간 당신의 빛나는 미래가 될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모델하우스 오픈 이전에 촬영이 됐기 때문에 실제와는 다를 수 있으니 모델하우스에 직접 방문해서 확인하시거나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상담을 꼭 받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네, 그리고 아이파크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되는 영상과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랄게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